살아 생전에 살아 생전에 부질없는 눈물이니까 초점 없는 눈동자를 보니 애처롭기 그지없구나. 내 상처 보듬어줄 사람 없이 외로이 살고 있구나. 지는 노을 바라보며 뜨거운 숨 쉬지는 마음 살아생전에 살아생전에 시린 눈물 흘리지도 마오. 세월이 지난 후에 내게 남는 건 살아오는 저뿐이니. 살아생전에 살아생전에 부질없는 눈물이니. 형편없는 내 모습을 보니 서글픔에 젖어드는데 내 맘을 위로해줄 사람 없이 외로이 살고 있구나. 지는 노을 바라보며 뜨거운 숨 쉬지는 마음 살아생전에 살아생전에 시린 눈물 흘리지도 마오. 세월이 지난 후에 내게 남는 살아오는 적뿐이니 살아생전에 살아생전에 부질없는 눈물이니 살아생전에 살아생전에 사는 척했어 아파.
예쁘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울산 딸내미 홍자 왔어요. 우리 여러분들 잘 계셨어요? 잘 계셨어요? <laughs> 홍자도 잘 있었어요. <laughs> 우리 울산 여러분들 보고 싶어가지고 조금 섭섭하긴 했지만 오늘 드디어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설레는 마음으로 이렇게 한달음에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반갑지요? 홍자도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태화강 연등축제에 전국 탑10 가요쇼와 함께 한다니까 너무너무 즐거운 것 같습니다. 제가 좀 전에 방금 노래 불러드렸던 노래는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언니. 어머니 맞아요. 홍자 잘해요? 홍자 최고예요. <laughs> 살아생전에라는 노래인데요. 이 노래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가 울산 딸내미이지만 또 낳고 길러주신 또 저희 어머니를 위해서 홍자가 만들었던 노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지어봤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이 노래를 불러드려야 될 것 같아서 불러드렸고, 그 다음에 또 우리 여러분들이 또 좋아하실 것 같은 노래 하나 들고 왔는데 까딱 없어요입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실 거죠? 까딱 없어요입니다.
그 세상이 뭐가 힘들어 헤어지면 가는 것이 힘들다 외롭다 그런 말 말아요. 그깟 사랑 까딱 없어요. 만나면 헤어지니 좀 헤어지는데 울고 말고 한번 말고 떠나버려요. 떨리고 떨린 것이 사랑이더라. 그깟 사랑 까딱 없어요. 신난다. 그깟 인생이 뭐가 힘들어 살아있으니 사는 거지. 힘들다 외롭다 그런 말 말아요. 그깟 인생 까딱 없어요. 고맙다 가는 인생 거기서 거기 안절부절 한번 말고 웃고 살아요. 살다 보면 만난 것이 인생이더라. 그깟 인생 까딱 없어요. 만나면 헤어지니 척하면 지는데 울고 울고 한번 말고 떠나버려요. 떨리고 떨린 것이 사랑이더라. 그깟 사랑 까딱 없어요. 그깟 인생 까딱 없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유, 우리 울산의 홍보대사, 아유.
와, 감사합니다.